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홍땡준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회전교차로 끝에서 돌다가 여기서 이제 나가려는데, 아이고, 트럭 피하느라 차단봉을 그대로 밀어버린 블박 차량인데요. 보시면 안쪽에서 돌던 트럭이 깜빡이 없이 이 차로 쪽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다가 바깥 차로에서 나가려던 블박 차량과 사고가 날 뻔한 건데요. 트럭 운전자가 도망가려고 하길래 바로 쫓아가서 사장님 그런 식으로 들어오시면 어떡하냐 물었더니 회전 차량이 우선인데 왜 그래? 라며 반문을 하시더라는. 다행히 차단봉에 딱히 파손되거나 긁힌 부분도 없어서 그냥 신고만 완료하셨다 합니다. 회전교차로에서는 역시 서행하며 방어운전이 답이겠죠. 천안으로 갑니다. 알렉스 킴님의 영상인데요. 직진 신호에 이제 출발하며 교차로를 지나려는데, 그런데 이때 멀리서 중앙선 넘어 튀어나오는 차량이 보이는 거죠. 좌회전해서 들어가려는 것 같은데 어, 왜 안 들어가죠? 아이, 설마 지금 직진 차량들 오고 있는데 차로 막아놓고 유턴하는 거야? 황색 이중실선에서 불법 유턴하려다 차로 막아놓고 꿋꿋이 유턴을 강행하는 차량인데요. 직진 차량들 피해주지 말고 골목으로 바로 들어갔다면 신고까진 안 가지 않았을까. 통행구분 위반 구만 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위반을 할 거면 적어도 눈치 좀 챙기세요.
아, 이 새끼는
<laughs> 서로 사이좋게 빵빵대네요. 대우회전하면서 들어왔으면 진로 방해하지 말고 빨리라도 가야지. 속도 줄이고 적반하장으로 빵빵거리고, 이건 예비사고 유발자라며 제보해주셨는데 신고 얘긴 따로 없으셨네요. 춘천으로 갑니다. 전방 정지 신호에 멈춰서는 블박 차량인데요. 잠시 후 오토바이 한 대가 나타나더니 차량들 사이를 뚫고 나가는데, 보통 정지선 넘어 대기하는 게 일방적이긴 하죠. 그렇게 직진 신호로 바뀌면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어? 갑자기 사이렌 울리며 암행 순찰차가 나타나더니 오토바이 뒤를 바짝 추격합니다. 어? 아슬아슬하게 오토바이가 신호위반을 한 것 같은데, 야, 여기서도 이제 암행순찰차 단속이 되는 건가요? 서울시가 유월부터 암행순찰차 본격 단속을 한다고 발표했었는데 이제 강원도에서도 시작됐나 봅니다. 몇 초 빨리 가려다 벌금 내고 벌점 먹고 이거 많이 속상하시겠어요? 경기도 평택에서 호랑이 백곰님의 영상입니다. 아침 출근길 굉장히 복잡한 곳이라는데 어허, 꼭 이렇게 우회전 차로에서 앞으로 끼어드는 얌체 차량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버스를 시작으로 한 대가 또 앞으로 끼어들고요. 잠시 후 역시 또 한 대가 이렇게 끼어들어오는데, 직진차로 쪽으로 차량들이 몰리니까 여기 직진금지 우회전 차로에서 쭉 달려오다 바쁜 출근 시간 이렇게 얌체짓을 하는 거죠. 세 대 모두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자, 이번엔 분당으로 갑니다. 프란츠님의 영상이고요. 탄천 자전거길에서 자전거를 타며 가고 있었는데 어, 여기는 중간중간에 보행자 나오는 횡단보도가 있어서 조심해야겠는데요. 그렇게 다음 횡단보도가 보이고 여학생이 나오는데 아이고, 이 발이 바퀴에 껴버린 것 같은데? 어어, 아이고, 아, 세게 넘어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우리 학생 괜찮아야 될 텐데. 보시면 학생이 좌측만 보면서 뛰어나오죠. 건너는 사람도 좌우 잘 살피면서 나오고, 특히 자전거는 횡단보도 앞에선 더 서행하면서 방어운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 많이 안 다쳤길 바래요. 강한 경적 소리에 제보자님이 내리면서 여기 양방향 도로라 좌회전 가능한 곳이라고 설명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강압적인 자세로 나오면서 뭐요 라는 말만 반복하더랍니다. 그리고 이때 보조석에서 여성분이 나오더니 그냥 가시라면서 비아냥거리는 듯한 말투였다는데요. 아무튼 여기가 양방향 도로라 좌회전 가능하다고 말해도 전혀 듣질 않아서 경찰 부르겠다고 하자 그러라고 하더니 본인은 상가 대표라는 사람을 부르더랍니다. 상가 대표가 갑자기 여기서 왜 나오는 거죠? 잠시 후 상가 대표라는 사람이 와서 상향등 켜고 경적 울린 게 그렇게 큰 잘못이냐면서 블박 차량도 잘한 거 없으니 그냥 좋게 끝내자라고 하더랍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 운전자는 블박차가 좌회전 깜빡이도 안 켰고 갑자기 멈추는 바람에 사고 날 뻔했다면서 거짓 주장을 하기 시작했다는데요. 결론은 경찰 오니까 태도 바꾸더니 사과하면서 상황은 일단락됐다고 합니다. 뭐야 이게. 이래서 우회전할 거 아니면 끝차로 쪽으로는 그냥 안 가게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우회전 차량을 위한 배려로 비워두는 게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권리가 돼버리고 저렇게 적반하장이 돼버리니까요. 아, 우측에 티볼리 차량이 차선 밟고 가는 게 보이는데요. 넘어오려는 것 같은데 결국 아, 사이드미러끼리 접촉사고가 벌어지고 맙니다. 지나가기 전에 경적 한번 울리면서 앞에 레이처럼 옆으로 살짝만 피해서 갔어도 사고는 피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데요. 깜빡이는 도대체 왜 안 켜는 거야. 아무튼 제보자님은 백 대 영을 주장하고 있고 상대 측은 칠 대 삼을 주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경찰에 사건 접수하고 분심위로 넘어가서 기다리는 중이라는데 너무 억울하다고 제보해 주셨습니다. 깜빡이 없이 차선 물고 들어오려다 그대로 직진하려던 블박 차량과의 사고, 여러분은 백 대 영과 칠 대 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분위기 바꿔서 즐거운 퇴근길 경남 거제에서 붉은 호랑이님의 영상입니다. 전방에 멀리 정지 신호인데요. 이때 이 차로에서 주행하던 차량이 우측으로 빠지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저 녀석이 우측으로 빠진 건 우회전이 아니라 다 이유가 있었는데, 음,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 계획은 바로 멈춰서는가 싶더니 찔끔찔끔 앞으로 가다가 그대로 신호 무시하며 가버리기.
어디 있니? 내 목소리 들리니? 어, 저기 가는구나. 진짜 참 부지런하지 않나요? 해당 차량은 집에 가자마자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주변에 보는 눈도 많으니까 제발 이런 멍청한 짓거리 좀 하지 말래요. 홍땡준님의 영상입니다. 아이고, 보지도 않고 파워 우회전하면서 들어오는 차량인데요. 앞에 정지선이 있는 이유가 있었죠. 정지선 앞에선 서행하기. 그런데 뒤에 뭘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놓은 건가 봤더니 뒤에 붙어봐야 당신 시간 낭비, 팔십 킬로미터 저속 차량. 그런데 잠시 후 황색 신호로 바뀌고 정지 신호지만 저속 차량이라면서 뭐가 그리 급하신지 당당히 신호위반을, 신호위반 칠만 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직진 신호가 들어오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 전방에 상시 유턴 구간에서 유턴하는 차량이 보입니다. 이제 직진 차량 보면서 들어와야죠. 어, 그런데 설마, 아이고, 이 차로까지 넘어가는데 여기서 빠르게 직진하던 차량이 있으면 그대로 사고 나는 거죠. 직진하는 차량을 안 보고 유턴하는 건가? 너무 화가 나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다네요. 끝차로에서 직진하며 가고 있었는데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인가요? 황급히 도로주행 강사로 보이는 사람이 뛰어가는데요. 알고 보니까 차가 고장나서 수신호로 다른 차량들 통솔하고 있었답니다. 바로 미안하다며 사과도 하셨다는데요. 아무튼 별다른 사고로 이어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